문재인 대통령이 한미정상회담 등 3박 5일간의 방미 일정을 마치고 귀국했는데요. 한미정상회담 이모저모 뉴스링크에서 짚어봤습니다. 제일 눈길을 끌었던 이른바 노마스크 회담. 두 나라 정상은 마스크를 쓰지 않고 맨손으로 악수를 나눴는데요. 얼마 전 미일 정상회담 풍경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죠. 또 양국 정상의 첫 회담은 예정보다 길게 이어졌는데요. 예정된 시간은 1시간이었지만 한미 정상회담은 2시간 51분 동안 계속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외국 정상으로는 처음으로 한국전 영웅 명예훈장 수여식에 참석하기도 했는데요. 굳건한 한미 동맹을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한미가 백신 합의를 맺으면서 국내에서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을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mRNA란 새로운 방식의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 게 가능해졌는데요. mRNA 백신 어떤 걸까요? 전달자란 뜻의 메신저를 붙인 mRNA. mRNA는 체내에서 특정 단백질을 만드는 DNA 정보를 실어 나릅니다. 우리 몸에 코로나19 바이러스 유전 정보를 전달해서 미리 대응하게 하는 겁니다. 게다가 기존의 방법보다 더 빠르게 백신을 개발할 수 있고요. 유효성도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알아두면 도움되는 정책 짚어드립니다. 다음 달부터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되는데요. 부동산 시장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임차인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마련된 겁니다. 어떤 분들이 해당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보증금이 6천만 원 넘거나 월세가 30만 원 넘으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계약을 체결한 뒤 30일 안에 해야 하고요. 다세대 주택, 아파트, 오피스텔 모두 해당됩니다. 앞으로 새로 계약을 하거나 계약을 갱신할 때 신고하면 되는데요. 신고를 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되는 만큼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스링크였습니다.